네, 저는 그냥 돈 써서 피씨방 차렸어요. 네. 예, 피씨방 가서 하기 싫어서 그냥 제가 차렸습니다. 예, 제가 차려서 우리 연예인분들 불러서, 네, 게임했고, 네, 어렸을 때부터 저는 오락실 사장이 꿈이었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 용돈을 받으면 그걸로 딱 세 가지 했던 것 같아요. 음료수 하나 사 먹고, 생라면 하나 포개 먹고, 나머지 오락실에서 오락하고. 혹시 어머님들 중에 이걸 자랑거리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저희 엄마는 항상 그랬어요. 얘는 오락실 가면 백 원 가지고 하루 종일 있어. 이런 얘기를 항상 들었거든요. 그만큼 오락을 잘한다라는 얘기를 어, 드리고 싶네요. 예. 예, 제가 알기로는 뭐 저랑 친분은 없지만 배우 이민호 씨가 리그 오브 레전드를 엄청 또 잘하신다고. 그래서 김희철 씨와 이민호 씨의 대결을 저희 방송에서 한번 좀, 어, 성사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. 그리고 오버워치라는 게임, 에프피에스 게임은 또 아기병사죠. 우리 박형식 군이 굉장히 또 잘해요. 그래서 저랑 또 게임을 많이 즐겨 했었고, 비티에스의 비 씨와 정국 씨도 또 잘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런 건 좀 기사거리가 되겠죠. 네. 어, 빌보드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게임을 잘한다 이런 얘기를 좀 게임을 엮어서 <laughs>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고.
어, 저 저희 신동.